이제 하가 올 때가 됐거든요. 모든 프로포즈하는 형제님들 화이팅! 잘 이렇게 있다가 삐삐삐삐 소리 나면 바로 가서 하 집으로 갑니다. 여기도 한 짐, 여기도 한 짐. 화이팅 화이팅! 하 집에 다 왔습니다. 하 집과 동네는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 찍고요. 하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일단 집을 치워야 돼요. 집을 여기 깨끗이 치우고 이제 태어나서 처음 예, 꽃집에 가서 꽃을 사러 갑니다. 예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스트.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에어컨을 왜 안 틀고 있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다 왔다. 짜잔. 이렇게 벽 전체를 오케이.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 하가 오기까지 두 시간. 자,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오십구 분. 이제 하가 올 때가 됐거든요. 살면서 이렇게 떤 적이 너무 떨립니다. 모든 프로포즈하는 형제님들 화이팅! 다 방도 꾸며놨고, 자, 이제 하만 오면 되는데 늦어도 이십 분, 빠르면 십 분 안에 옵니다. 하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합니다. 꼭 나는 꽃을 들고 여기 있으면 되지. 이렇게.
아, 화장실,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 화장실 안에 짐이 있어갖고 변기를 못 써. 아, 진짜 올 때가 되는데 너무 떨린다. 아, 아, 이게 너무 떨리는데요? 잘 이렇게 있다가 삐삐삐삐 소리 나면 바로 가서 진짜 이제 십 분 안에 옵니다. 십 분. 어, 아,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그래서 뭐, 뭐야?
에이! 잘 갔다 왔어?
어, 잘 갔다 왔죠.
울어. 아, 왜 안 들어가 빨리?
아니, 읽고 있었던 건데.
어?
저거 읽고 있었던데.
아, 깜짝 놀랐네. 다른 사람 들어온 줄 알고.
아니야.
아,
뭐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뭐야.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응.
에이! 아, 왜 울어?
이것도 뭐야? 귀여워.
귀여워?
응. 왜 울어?
아, 진짜.
왜 울어?
하고 우니까.
왜 울어?
하고 우니까.
음. 그래?
아,
왜 회식은? 아, 없었어?
없었지. <laughs> 다 거짓말이지.
없었어?
음.
아, 그래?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응, 깜짝 놀랐지.
아, 진짜.
언제부터 준비했었어?
뭐, 퇴근하자마자 왔지.
왔어? 아, 진짜로?
퇴근하자마자 왔지.
뭐야, 진짜 고깃집 가는 줄 알았네.
고깃집은 개뿔. <laughs> 자기 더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응?
이거 페이퍼 뒤에 순서대로 편지가 있어.
편지?
응.
어, 그런, 너, 뭐부터야?
어? 그, 일, 이, 삼, 사일걸?
그건 없어? 그래.
준비할 때마다 나의 마음을 적어보았어.
아, 그래?
어. 울어?
요즘 이상해.
그 울 내용이 없을 텐데.
<laughs> 오늘은 하의 기분이 좋지 않아.
<laughs> 이따가 같이 읽을까?
그럴까?
이거를.
<laughs> 아니. 예쁘다.
뭐?
응.
아니, 반지가 없는 프로포즈 이거 맞아?
왜?
어? 아, 반지를 내가 무릎을 탁 꿇고 이렇게 나랑 결혼해줘 이렇게 딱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좀 옛날이 아니야?
자, 이제 편지를 읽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지 마.
울 내용이 없는데. 아니, 울 내용이 없어, 자기야.
나 요즘 이상해.
왜 울어?
몰라.
어디서 포인트야?
몰라.
아, 이거는 근데 울 수 있어. 그거는 이제 어저께 쓴 거야. 울지 마. 감동의 눈물이야.
왜 오빠도 울어?
어?
왜 오빠도 울어?
안 울고 있어.
왜 오빠도 울어?
참고 있어.
다 읽었어.
이리 와, 한번 안아보자. 아이고, 아이고, 왜 울어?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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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 프로포즈를 근데 받아주시나요? 내가 선물을 준비를 했어. 내가 돈을 조금 써가지고 하나 뭐라고 할까봐 조금 무섭지만 이거를 받아줬으면 좋겠어. 포장 내가 했어.
고마워. 아, 진짜로?
어.